안녕하세요, 흑로입니다. 아, 오늘 대난투 스매시 브라더스 출시일 날이에요. 아, 제가 직접 가서 살려고요. 오프라인으로. 온라인 주문하면은 택배를 기다려야 되는데 그날 못 받을 수도 있더라고. 요즘에는 어, 택배 대란 뭐 여러가지 리스크에 의해서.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오프라인 구매하러 갑니다. 아, 오프라인 구매하러 갑니다. 자전거 타고 신내동 망우역 근처에 있는 모어댄덕 닌텐도 샵이 있어요. 거기 가서 오프라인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진짜 춥다. 손이 얼 것 같아. 아, 진짜 미친 것 같다. 야. 빨리 갔다 올 것 같아요. 말도 제대로 안 나와 지금. 야, 진짜 너무 추워. 아, 진심. 그냥 차 타고 갈 걸 그랬어요. 와, 와, 그러면 이 날씨에 자전거 타지 마세요. 와, 햇빛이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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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왔다 진짜. 아, 맞습니다. 네, 망우역 옆에 있는 모어댄덕이라고, 아, 이거 모어댄덕이라고 닌텐도 전문 샵이 있고요. 여기서 오프라인 구매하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얼마에 파십니까?
칠만 사천 원.
어, 왜 이렇게 비싸요?
뻥이야.
그쵸, 잠시만. 오프라인 구매에도 장점이 있다 이런 거?
맞아. 왜 그런 사건이 왜 일어나면은.
자전거 타고 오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와, 진짜 힘들다. 아, 전 지금도 오프라인 구매 추천드립니다. 오프라인만의 장점이 있으니까요. 근데 와, 자전거, 자전거 타고는 못 가겠네요 앞으로. 아, 오늘 날씨가 진짜 굉장히 춥더라고요. 손이, 손이 진짜 얼 것 같더라고, 손이. 와, 하여튼간에 아무튼 사왔습니다. <laughs> 자전거 타고 와서 제가 직접 배달해 왔고요. 자, 사왔습니다. 내가 이거 사려고 진짜, 어? 네. 제가 닌텐도 스위치를 산 이유 중에 솔직히 말해서 젤다의 전설보다는 저는 이것 때문에 산 이유가 더 큽니다. 진짜로. 저는 젤다의 전설을 아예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평점이 높고 그러니까 그 신뢰를 갖고 산 거고, 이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문방구 앞에서도 했고요. 어, 뭔가 추억이 있는 게임이라서 어, 이거는 진짜 닌텐도 스위치로 꼭 나왔으면 좋겠다 했던 콘텐츠입니다. 저 이거만큼은 닌텐도 스위치 보유자라면은 이거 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로. 사고 나서 중고로 팔더라도 이건 진짜 대표 콘텐츠야. 닌텐도 역사상 가장 폭력적인 게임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했던 게임이 이 대난투 시리즈예요. 여튼 한번 열어볼게요. 와, 이거 진짜 미치지 않아요 이거? 진짜? 와, 씨, 너무. 자, 안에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 같아요. 좋아. 너무 좋아 이거. 아, 역시 써요. 음, 자, 이거 한번 결합해 보도록 할게요. 와. <laughs> 전 이거 저 문방구 앞에서 이렇게 많이 해봤거든요. 저 문방구 앞에서 한 오백 원인가 넣으면 한 그때 몇 번 했던 것 같은데. 아, 캐릭터 지금 이거밖에 없다. 스토리 모드로 어느 정도 깨야지 그 캐릭터를 다 모을 수 있네요. 친구들하고 같이 하려면 이거 좀 깨놔야겠는데요? 야, 근데 게임 퀄리티 진짜 씨. <laughs> 어, 어, 어! 야, 야, 이거 뭐야? 어, 야, 왜 이래, 왜 이래? 어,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안 돼! 아, 아! 아! 온라인 한번 해볼게요. <laughs> 와, 야, 야, 잠깐만. 야, 근데 인터넷 약간 끊기는데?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어, 어, 야, 왜 이렇게 끊기냐? 이게 아무래도 저희 집 와이파이가 절대 느리지 않거든요? 기가 와이파이인데 제대로 할 수가 없는데? 일단 그 전용 램, 그 랜선을 사던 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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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어, 왜 자꾸 떨어지지? 아, 짜증나. 그럼 스토리 모드 한번 해볼까? 아, 이거 내가 예고편으로 봤던 건데? <clears throat> 아, 진짜 씨. <laughs> 아니, 나도 모르게 <laughs> 지금 몰입하게 돼요, 진짜로. <laughs> 아, 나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야, 너무 귀엽잖아. 어. 아이씨, 뭐야, 뭐 하는 거야? 어어어. 나 흡수하고 싶은데. 아! 나이스! 계속 하다가는 <laughs> 영상 못 올릴 것 같아요. 지금 잠깐 해봤는데, 어, 게임 퀄리티가 미쳐. 이거, 이거, 이거만큼은 진짜 꼭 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거 사고 자기 취향에 안 맞으시는 분들은요, 즐기고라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추천드려요. 이거 개인적으로 저는 추천드리고요. 아, 저는 이거 한 번쯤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 이건 닌텐도 대표 콘텐츠만큼 진짜 믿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재미없더라도 해보시고, 닌텐도 스위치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이거, 이건 사야 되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는. 사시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 그때 중고로 파셔도 되고요. 제 생각은 그래요. 저는 이거 잠깐 해봤는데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잠깐 해본 걸로는 지금 파악이 안 돼, 이 게임 자체가. 근데 잘 만든 거 잘 만들어서 확실히. 전 추천드립니다, 진짜. 영상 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그럼 저는 게임 좀 하겠습니다. 음.